자, 일월 사일 종말렉카입니다. 이번에도 신작 소식, 기존 게임 소식, 그리고 마지막으로 결산할 때 따로 못 다뤘던 십이월 매출 슬쩍 슬터보기까지 할 건데, 일단 첫 번째 소식, 프로젝트 VK. 진짜 나오게 생겼네 생겼네 말만 나왔는데 드디어 베일을 벗었습니다. 여기는 언발기 아니에요. 네. <laughs> 뭐라고 해야 될까요? 인게임을 보면은 림버스 같다고 해야 되나? 약간 쓰리디 같으면서 투디 같고 뭔가 그런 느낌일 것 같긴 해요. 사실 이것만 보면 페르소나 같긴 한데요. 장르는 약간 림버스 같은 느낌일 것 같기도 하고, 물론 분위기는 다르겠지만 노래도 공개했고요. 그리고 뭐 여기도 모모톡 같은 거 있나봐요. 아무튼 진짜 나오게 생겼습니다, 이 게임은. <laughs> 그리고 아, 로스트 소드 패배 모션이 본체인 게임으로 제가 베타 두 번 보여드렸었죠. 정식 출시일이 공개가 됐습니다. 네, 일월 십육일 날 나온다고 하고요. 나오면 또 해보도록 합시다. 그리고 어, 오버로드 이제 턴제 게임, 제가 이거 중섭 나왔을 때 찍막한 거 보여드렸었는데 한섭 사전 예약이 시작됐더라고요. 심지어 원스 갤스 버전 다 있어요. 홍보는 딱히 크게 안 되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한섭 이번에 곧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텔라 소라, 네, 요스타에서 만들고 있는 분위기는 불하고 인게임은 걸카페건 같은 네, 그 게임. 이게 원래 일섭 계정으로만 보여드렸었는데 이번에 한국 공식 계정도 생겼습니다. 어, 글로벌 동시 출시를 할 생각인 것 같기도 한데, 근데 요스타가 제작한 게임은 나도 해본 적이 없어서 솔직히 모르겠네, 이 게임 어떻게 될지는. 일단 분위기는 뭐 진짜 불화 같죠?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리고 주인공이 마왕인데 남자 마왕, 여자 마왕이 따로 있고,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 게임은 솔직히. 자, 그리고 엔드필드 베타 일정이 정확하게 떴습니다. 네, 일월 중이겠지 했는데 처음엔 십오일인 줄 알았었지만 구일 모집 종료를 하고 테스트 시작이 일월 십칠일 한국시간 기준 낮 열두 시로 확정이 났습니다. 지금 캐릭터 소개도 다 떴고 변화한 게 많아서 기대가 되고 있는데 당첨되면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또 베타 소식입니다. 피브이피 라버 게임인데 피브이피만 있는 게 아니라 이번에 신규 트레일러 보니까 스토리 모드도 있더라고요. 피브이이도 지원을 하는 것 같고 엑스박스 시리즈 X 플랫폼으로도 지원을 받네요. 어, 콘솔로도 같이 나올라나 봐요. 아무튼 십오일까지 신청을 받고 티지에이에서 밝혀진 바로는 이 게임은 이십오 년 봄 출시 확정이기 때문에 이게 아마 마지막 베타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직 확실한 건 아닌데 어, 기사에서 그냥 언급된 내용인데 이환 이십오 년 이 분기 출시를 목표로 개발 중이라는데 솔직히 이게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아직 뜯어고칠 거 많아 보이던데 하도 지금 이십오 년에 나올 게임들이 많이 몰려 있어서 약간 일단 내고 보자 느낌으로 약간 선빵치기 그런 느낌으로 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무조건 나온다는 건 아니고 그냥 목표래요. 네, 참고만 하시고요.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제 기존 게임 소식입니다. 자, 뮤즈대치가 얼마 전에 블루아카이브 콜라보를 했었죠. 어, 근데 사실 그 전에 명일방주 콜라보를 했었는데 이번에 이 차 콜라보가 진행이 됩니다. 위셔델 일로 와잇! 음, 느낌상 딱 봐도 playable로 나올 것 같고요. 일 차 콜라보도 복각을 한다고 합니다. 명방 뮤지대시 이 차 콜라보 기대가 되고요. 자, 그리고 명일방주가 또 콜라보가 하나 더 있습니다. 아, 예, 잘못 말했네요. 아, 명일방주인지 아직 모르겠고, 아, 애니플러스가 콜라보 카페를 또 한다고 하는데, 아, 진짜 어딘지 모르겠어요. 그쵸? 아씨, 누구지? 아씨, 뭐해나 뮤뮤 더 단끼인가? 아씨, 이거 케오베냐? 뭐냐 이거. <laughs> 이거 미즈키 가게라고? 씨. 자, 그리고 명조도 콜라보가 있죠. 네, 예고했었던 마음스터치 콜라보.
맨 오른쪽.
자세한 정보가 떴습니다. 네, 예상대로 로코코랑 카를로타가 팔려가고요. 십육 일부터 이월 십오일까지 진행되고 스페셜 카드랑 포토카드 이벤트 구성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근데 메뉴가 살짝 달라요. 주는 카드는 캐릭터별로 엘디, 에스디 각각 있고 스페셜 쿠폰 어, 다 선착순이라는 거. 네. 그리고 스타레일 공식 방송이 있었죠. 네, 삼 점 영 버전 공방. 일단 신캐 예고는 트립이랑 마이데이, 그니까 얘네가 삼 점 일에 나오겠죠. 일단은 쉴 수 있겠다. 농농이랑 고추에는 관심이 없기 때문에, 물론 성능이 어떨지 모르겠지만 성능 보고 결정합시다. 네. 그리고 예고편만 나왔었던 엠포리어스 오프닝 풀 버전이 떴는데 딴 거 다 필요 없고, 이거 엘리시아. 아, 저는 진짜로 이거 삼칠이랑 미미였나요? 어, 기억척자 그 펄 걔랑 만나면 엘리시아 될 것 같아서 존나 모르겠다. 호들갑을 떨게 만드네요. 그리고 붕괴 서드 큰 소식, 유출이 수상할 정도로 잘 맞는 게임이죠. 춘절이 원래 중국 게임에서 돈 땡기는 시즌이긴 한데 그래서 약간 중국풍으로 나왔습니다. 누가? 키아나가. 사실 붕괴 서드 하는 유저면은 키아나 신캐면은 무조건 치트키이기 마련인데 반응이 사실 아쉽다는 반응이 꽤 많아요. 일단 성진 속성 화염이라는 것만 아시면 될 것 같고요. 이부라서 별의 고리 있고요. 테레사 천명 주교 이게 협력자로 나옵니다. 당연히 키아나랑 세트로 나오겠죠. 그리고 신의 열쇠 율자 엘리시아도 진짜였습니다. 예, 이거는 다음 주 일월 구일에 모션 뜨면은 같이 보도록 해요. 진짜 개쩔게 나왔어요. 예, 거를 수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 퍼니싱 같은 경우에도 네, 예고했었던 세레나 신캐 기존 환주가 퇴물이 되자마자 바로 <laughs> 현역으로 내주죠. 네, 이쁘긴 더럽게 이쁘고 이번에는 지휘자 컨셉인 것 같아요. 어, 물리 속성 공격형 시몬이 퇴물이 되는가라고 하기에는 둘 다 쓸 것 같긴 한데 affix는 또 빈결이에요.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리버스 천구백구십구가 중섭 한섭 둘 다 공방이 있었죠. 네, 한섭 같은 경우에는 안조 날라가 나오고 이번에 이제 육성 배포하니까 놓치지 마세요. 그리고 공식에서 스포를 쳐 하더라. <laughs> 미래시를 공식에서 보여주더라. 리버스 중섭 공방에서는 춘절이죠. 똑같이. 네, 신캐 중국풍에다가 신규 스킨도 이번에 다 공랑 스킨 나오고 그러는데, 근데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쌔신 크리드 투랑 오디세이 콜라보를 한대요. 뜬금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어쌔신 크리드는 기본적으로 현대 파트가 나눠져 있는 거 해보신 분들은 아시죠? 유전자 맞는 애가 과거로 가가지고 선조 체험하는 게 기본적인 설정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리버스 천구백구십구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컨셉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유비 상태가 굉장히 아프긴 한데, 캬 에지오 패밀리 동시 진행이라고 해요. 글로벌 이십오 년 예고고요. 그래서 제 예상은 개인적으로 플레이블 캐릭터가 아니라 스킨으로 내지 않을까. 디스커버리 콜라보처럼 그냥 스킨만 동시 출시하려는 거 아닐까가 그냥 개인적인 예상. 자, 그리고 또 안타까운 소식이 하나가 있습니다. 최근에 뭐 뉴럴도 그렇고 벽람도 그렇고 계속 스킨 판매 중지 공지가 꽤 올라왔었는데 사실 그거는 여태까지 중섭이었단 말이죠. 근데 이번에는 벽람 글섭이 아 스킨 판매 중단이 이 스킨들이 결정이 났어요. 글섭은 십육 세 이용가라서 신고 테러 당해서 이렇게 된 것 같다가 지금 정배인데, 뭐 한국은 십팔 세긴 한데 한국도 과연 판매 중단이 될까요? 모르겠네요. 음 얘네들 스킨으로 돈 버는 회사인데 스킨 판매 중단하면은 굉장히 크리티컬할 거라 아주르 푸르밀리아 빨리 나와야 되는데 곤란해요 이러면. 자, 이제 마지막으로 십이월 매출 슬쩍 보겠습니다. 자, 저번에 말씀드렸던 대로 센서타워 원래 올리던 사람이 그만뒀어요. 그래서 새로운 매출 집계 사이트가 생겼는데 당연하지만 이번에도 그냥 재미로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리비리에 올라오는 그건 아직 계속 쭉 올라오고 있긴 한데 어, 대충 비슷하긴 합니다. 큰 결은 여전히 대황디비 일 위고 <laughs> 어, 오픈 이후로 오랜만에 진짜 젤렌스가 미야비빨로 어, 호요버스 게임 중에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스타레일 만긴, 원신은 느비 복각이었고, 그리고 페고는 진짜 체급 질이네요. 네. 소전투가 글로벌 오픈빨이 꽤 있다 보니까 이번에 잘 나온 것 같고, 이게 가장 의미였습니다. 인피니티 니키 생각보다 그렇게 잘 나오지는 않네요. 음. 벽람은 매출 이번에 삼백칠십 퍼센트가 뛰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이번 신스킨이 꽤 지려가지고 그렇고요. 니케는 일월에 올라가겠죠? 라레우 때문에. 어, 어? 가코마스는 왜 떨어졌지? 이번에 세나가 저번 달이라 그런가? 어, 그런 것 같네요. 명조는 루미 다 걸렀죠 사람들. 네. <laughs> 리나시타 봐야 될 것 같고, 일월 리버스 한정캐 끝나서 떨어졌고, 붕괴 퍼니싱 나란히 조금씩 떨어졌는데 다음 달에 올라갈 것 같고, 왜냐면은 붕괴가 이번에 의외인 게 농란달이 매출이 안 나왔어요. 그리고 퍼니싱은 어, 무료 S였고요. 그래서 당연히 떨어지는 게 맞고요. 와, 리버 리버 아, 잘 있구나. 기룡조가 생각보다 많이 힘드네? 무슨 일이 있었던 거지? 백역강은 곧 섭종합니다. 네, 미리 유감을 표하고요. 이렇게 보면은 신월동행이 그나마 괜찮네. 그리고 대충 중국 아이오에스 쪽 매출 임의로 일 점 칠오 배 한 걸 빼면은 대충 이렇게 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어, 그리고 보여드리고 싶었던 거 하나 요거. <laughs> 중섭 빼고 소전투 글섭 나온 거. 이 미친 한국에서만 수상할 정도로 잘 나가는 아이피. 네, 소전. 일본 매출 이기기 진짜 쉽지 않은데 사십삼 퍼센트. 잘하자 우중아, 변혁 잘하자. 대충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일월 사일 종말 렉카 끝.